음, 음. 어, 성탄이, 이, 성탄절에 에, 휘황찬란한 추리들도 있지만 또 고요한 곳에서 어, 성탄을 기리는 그런 찬양도 있고 어, 기도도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에, 우리 덕정감리교회 에, 최초로 이렇게 제가 온 이후에 처음으로 이렇게 성탄 어, 축하 어, 찬양을 한 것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벌써 한 두 달 연습해가지고 이렇게 서는 걸 보니까 목이 뚫린 것 같아. <laughs> 뚫린 것 같아요. 우리 다시 한번 박수 쳐주세요. 연말 연시가 겹쳐서 행사들이 곳곳에서 계획되고 분주합니다. 사람들은 성탄의 뜻, 크리스마스의 뜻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흥에 들떠서 있지요. 어, 믿지 않은 사람들도 먹고 마시는 즐거운 행, 즐기는 행사에서 술잔을 부딪히면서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그렇게 건배를 합니다. 내 크리스마스의 의미에 대해서 모르는 것은 교인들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최근 교육개발원에서 서울과 경기 지역 여덟 개 교회 초중고등학생 백사십, 백육십사 명을 대상으로 성탄에 관련된 설문조사를 했답니다. 성탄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냐? 여러분 어저께도 얘기했듯이 여러분 산타클로스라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예수님, 세 번째는 동방박사, 네 번째는 요셉과 마리아 이렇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교회 다니는 그 학생인데도 음, 성탄절에 가장 먼저 떠오른 이 삼십 퍼센트나 되는 사람들이 산타클로스라고 대답했다는 거죠. 어, 산타클로스가 누군지 아는 사람은 많지 않고 아이들은 산타클로스를 외쳐대죠. 산타클로스는요, 수도사입니다. 그 이름은 성 니콜라스예요. 근데 에, 이 이름이 네덜란, 네덜란드어로 하면 신터클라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영어로 하면 산타클로스가 되는 거예요. 이게 산타클로스라는 것은, 산타라는 것은요, 산타는 세인트, 성, 성, 성 크로스죠. 니콜라스입니다. 그는 에이디 이백칠십 년경에 옛 터키 항구 도시였던 파타라에서 태어나 삼백사십삼 년 십이월 육일에 사망한 수도사였습니다.
이 수도사는 본인이 재산이 많았는데 그 재산을 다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면서 일생을 보내다가 십이월 육일 날 명을 다했습니다. 아, 전날인 십이월 오일이 되면 그를 생각해서 선물을 주고받는 풍습이 이어졌어요. 그 성 니콜라스의 제삿날이죠, 우리로 치면. 그날이 되면 그를 생각하면서, 그를 생각하면서 선물을 주고받는 풍습이 이어져 내려오다가, 아, 연말이 되면 그의 수확을 축하하는 축제를 벌이면서 집은 푸른 나무로 장식하고 노래를 부르고 선물을 부르던 고대의 풍습과 합해져서 지금의 사, 지금의 크리스마스로 자리 잡게 된 것이죠. 이게 합해져 가지고. 산타클로스가 양발에 선물을 넣는 이유는 터키에 가난한 아주 세 자매가 있었는데 돈이 없어서 결혼하지를 못하고 있는 걸 알고는 산타클로스가 굴뚝에서 금주머니를 떨어뜨린 것이 우연히 벽에 걸린 양발에 들어간 것이 유래가 되어서 그래서 크리스마스 트리에 빨간색 양말을 걸게 되고 아이들은 벽에다 양말을 걸어놓고 선물을 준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산타클로스가 빨간색 옷을 입은 것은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이분은 수도사잖아요. 수도사는 빨간색 옷을 입지 않죠. 검은색 옷을 입죠. 본래는 검은색 옷이었다 그럽니다. 산타클로스가 빨간색 옷을 입게 된 거는 여러분 코카콜라 회사입니다. 코카콜라 회사가 성탄절을 맞이해서 코카콜라 마케팅을 위해서 빨간색 옷에 산타클로스를 만든 것이 오늘의 산타클로스의 복장이 된 것이죠. 미국의 화가였던 하돈 썬드블롬이 천구백삼십일 년 코카콜라의 로고색을 상징하는 산타, 빨간색을 산타의 옷으로 입히고 콜라의 거품을 상징하는 풍성한 흰 수염을 삽화로 그려 넣었습니다. 그리고 세터데이 이브닝 포스트에 광고를 냈죠. 그 결과 산타클로스는 빨간 옷과 얼굴에 하얀 수염으로 모습이 바뀐 겁니다. 이런 걸 아는 사람이 별로 없죠. 예수가 없는 성탄절의 산타클로스, 예수가 없는 축제, 예수가 없는 추위, 마귀에게 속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요란하게 성탄을 장식한 추리는 베어져서 골고다의 십자가의 나무가 될 것입니다. 성탄의 진정한 의미는 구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축하하자는 것이죠. 어, 동방박사들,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 그리고 어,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죽이려 하던 이들, 그런 모든 사람이 어우러져서 그래서 산, 이, 에, 성탄이 준비되는 거죠. 모두가 긍정적이든지 그를 축하하든지 아니면 그를 죽이려고 하든지 그런 그 의미에서 그, 그 두 가지 의미는 그분이 왕이라시, 왕이시라는 겁니다. 왕. 축하하는 사람은 왕으로서 축하하는 것이고 죽이려던 자는 왕이 오심을 죽이려고 드는 것이었죠. 그러므로 진정한 의미의 성탄절, 성탄절의 예배자들은 예수님을 세상을 구원호, 구원할 왕으로 오심을 믿고 섬겨야 할 겁니다. 온통 사람들은 술잔을 두들기면서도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얘기하죠. 음, 메리란 말은요, 즐겁다는 뜻이죠. 영어로 즐겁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크리스마, 크리스마스는 뭐냐? 크리스는요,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라는 뜻이죠. 그리고 뒤에 음, 마스는요, 미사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이 말은 그리스도께 즐거운 예배를 드립시다, 이런 뜻이에요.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이렇게 하는 건 그리스도께 즐거운 예배를 드립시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즐거운 예배를 드립시다. 이렇게 노래하면서 술잔을 부딪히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 의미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그렇게 얘기합니다. 따라서 메리 크리스마스는 이 땅에 탄생한 아기 예수님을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그런 것이죠. 예배드립시다. 우리가 그렇게 예배드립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 즐거운 예배를 드린 이유는 죄와 죽음으로 치닫던 인류가 가는 방향을, 죄와 죽음을 향해 달려가던 그 인류가 가는 방향을 생명의 방향, 의의 방향으로 바꿔놓은 사건이 바로 이 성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순히 역사의 기점을 주전과 주후, 비씨와 에이디로 구분하는 기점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인류가 가는 방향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돌려놓는 사건의 시발점이 된 것이 바로 성탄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것이죠. 성탄의 시작은 요셉과 정혼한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하여 출산 직전에 요셉과 함께 갈릴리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호적하러 올라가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때 호적하러 올라온 사람의 수가 너무 많아서 숙소를 얻지 못한 채 마리아는 진통이 시작되었습니다. 결국 얻은 숙소는 마구간 한 귀퉁이였습니다. 아무 경험도 없는 요셉과 마리아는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전성에 의하, 전승에 의하면 당시 마리아의 나이는 열여섯 살이었다고 합니다. 산파도 구하지 못한 채 아기를 해산으로, 해산을 하고 산후 처리를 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초라한 마구간이 예수님의 지상 영접 장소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들판에서 밤을 새며 양떼를 지키고 있던 목자에게 천사의 방문을 받습니다.
두려웠던 목자에게 천사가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그렇게 말했죠. 그리고 계속해서 말하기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쌓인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보일 표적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홀연히 수많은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오늘 그것이 오늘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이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영광과 평화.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 중에 평화로다고 하면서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평화가 되었습니다. 천사가 불렀다는 이 찬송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영광은 구원받은 자의 삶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은 자의 삶을 의미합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독일 변방에 코트레프스키라는 강도가 한 농장을 침입했습니다. 농장 주인이었던 하멜만 씨의 가정에 총을 난사했습니다. 열 식구가 모두 죽고 하멜 씨만, 하멜만 씨만 총 네 발을 맞으면서도 죽지 않고 생명을 건졌습니다. 그 후에 살인범은 재판에서 무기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코트레프스키는 이십 년을 모범수로 살았습니다. 법원은 모범수였던 그를 가석방하려고 하는데 가석방하려면 보증인이 있어야 됐어요. 보증인이 있어야 했는데 아무도 그를 보증 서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었던 하멜만 씨는 자기가 받아서 돌봐주겠다고 나섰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자기 가족을 몰살시킨 사람을 용서하고 받아줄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혹 복수하려고 그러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죠. 그때 하멜만 씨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용서해 주셨는데 나도 이 사람을 용서해 주는 것이 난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가능할까요? 어떤 소년이 선한 선생님을 찾아와 용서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답니다. 그러자 선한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용서란 꽃이 짓밟힐 때에도 향기를 내뿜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짓밟힘을 당하여도 핍박을 당하여도 억울함을 당하여도 독소를 내뿜지 않고 사랑의 향기를 뿜어야 합니다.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진정한 용서는 성령의 힘이 아니고는 가능하지 않은 것이요. 용서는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인 그분의 성품이 우리에게 와닿아야지 가능한 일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거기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을 사람에게 속죄 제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 피를 믿으면 속죄함을 받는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이 이제까지 지은 죄를 너그럽게 보아주심으로 자기의 의를 드러내시려고 하신 겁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다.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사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한 번 더 나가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까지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심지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시고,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들 사자 앞에서 기쁨이 되는데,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회개, 회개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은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다고 또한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전 인류는 구원의 길을 얻게 된 것이죠. 구원의 문이 열린 것이죠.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는 방법을 알게 된 것이죠. 근데 사람들은 자기 생각에 빠져서 자기 의를 가지고 구원을 하려고 드니까 문이 열려지지 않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 오심과 그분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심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담이 범죄함으로써 원치 않았던 죄가 우리에게 유전된 것 같이 예수님의 순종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회복하게 된 겁니다. 죽었던 영이 예수를 믿음으로 살아나게 된 거죠. 예수님의 부활은 죽었던 영이 살아난 것의 상징입니다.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끊음으로 범, 끊은 범죄 때문에 우리 속에 들어온 죄는 이웃을 사랑하기보다는 경쟁의 대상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남을 이겨야 하고 남이 자기보다 잘 되는 것을 보면 시기하고 질투하며 험담한 것으로 보이지 않는 사실, 살인을 저지르게 된 것이요. 그것이 죄의 삯인 죽음의 힘입니다.
그 죄의 힘은 다른 사람을 죽일 뿐만 아니라 자기를 향해서도 부정적인 생각과 비관적인 정서를 집어넣음으로써 우울하게 만들고 패배적으로 만들어서 매사에 본인을 부정적으로 이끌어갑니다. 자존심이 낮아지고 믿음보다는 의심이 많아지게 합니다. 결국 이러한 것은 하나님의 성품이 아니고 마귀의 성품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의 성품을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본을 보여주고자 바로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그것은 시공을 초월하신 하나님, 열린 공간의 하늘로부터 닫힌 공간인 땅으로 오신 겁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하나님의 성품을 알려주고 우리로 그를 본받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영광을, 영광이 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성품, 그리스도께서 보여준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품은요, 평화입니다. 평화. 사람 중에서 평화를 누린 겁니다. 그 평화를 천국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평화로다. 오늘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땅에서의 평화는 낮아짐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땅에서의 평화는 낮아짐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평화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평화는 낮아짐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은 가장 낮은 곳에 가장 낮은 사람들 가운데 오셨습니다. 로마의 초대 황자 가이사 아우구스투스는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로 추대된 후에 더 강력한 통제권을 얻기 위해서 전 로마의 호적 재정리 사업을 명하였습니다. 호적 정리한다는 건 인구를 조사한다는 거죠. 거대한 로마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인구 조사한다는 건요, 전쟁에 나갈 장정의 숫자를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장정이 얼마나 많아질까, 군사가 얼마나 많아질까, 군대가 얼마나 클 수 있을까 하는 걸 알기 위해서 조사하는 것이었죠. 그때보다 더 높은 곳에 계셨던 온 우주의 왕이신 예수님은 낮은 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로마 제국의 중심부가 아닌 저 변방 아주 작은 촌동네 베들레헴에 오신 겁니다. 예수님은 왕궁의 요람에 오셨어야 했지만 초라한 구유에 누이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낮은 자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일시적인 감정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죠. 칠백여 년 전 미가 선지자가 예언했듯이 이미 오래전에 계획했던 하나님의 경륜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목자들을 지저분한, 지저분한 양들과 사는 하찮은 존재로 여겼습니다. 가장 하천민이 당시에 목자였어요.
심지어 세리나 간음한 자와 같은 죄인으로 취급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자들은, 하나님에게 있어 목자들은 하찮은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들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할 마땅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목자들에게 두 가지 체험을 하도록 하십니다. 하나는 천사가 전해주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직접 듣도록 하셨습니다. 또 하나는 천국의 천사들의 대합창을 경험하도록 하셨습니다. 그것도 목자들이 있는 그 자리로 천군 천사가 직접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의 소식이 제일 먼저 선포된 장소가 로마 황제의 궁궐이 아닌 목자들의 목초지였다는 사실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복음은 낮은 자나 높은 자나 할 것 없이 온 세상의 백성들에게 좋은 소식이 될 것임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쁨의 소식은 낮은 자들로부터, 가장 어려운 자들로부터 그때 그곳으로 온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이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평화는 낮아짐에서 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길은 먼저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땅에 낮고 작은 자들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스스로 낮은 위치에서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베푸는 것도 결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이 작은 자에게 행한 것이 곧 나에게 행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복음적인 삶입니다. 낮은 자들, 어려운 자들, 형편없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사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낮고 비천한 자의 자리로 오신 의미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그렇게 오셨고 마지막까지 겸손히 자기를 낮추시며 섬기는 삶을 사셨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서로 누가 높으냐를 가지고 다툴 때 예수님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던 전날 밤 만찬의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낮은 위치에서 사랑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살, 하나님 나라의 삶의 법칙을 몸소, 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묵묵히 자기 목숨을 사람들의 대속물로 내주시면서 세상에 화평을 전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는 오늘 성탄은요, 바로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다. 마음껏 기뻐하고 감사하십시오. 낮고 비천한 자를 위해서 몸, 사람의 몸을 오신 그 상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려한 성탄 추리와 캐롤, 백화점에는 너무도 화려한 선물들이 반짝이며 사람들 시선을 끌어댑니다. 사람들은 마냥 향락을 즐기면서 주인공이 없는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술잔을 부딪히면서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지만 진정한 예배는 없습니다. 예배는 없고 향락만 있을 뿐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요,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바르게 알 필요가 있고 그것에 대해서 삶을 누릴 필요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신 분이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심은 우리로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려 하심이었고, 그리고 그 성품으로부터 오는 평화는 가장 낮은 사람들로부터 시작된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예배가 즐거운, 진정 즐거운 예배, 여러분 진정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예배, 우리에게는 평강이 되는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 인사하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주님, 이 땅에 오심은 우리의 무엇이 하나님의 영광인지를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사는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주님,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생각하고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